감사합니다.
솔직히 잘했어.
근데 확실히 뭔가 멤버들끼리 하는 마피아 게임보다 훨씬 더 스케일이 크고 흥미진진해서 엄청 이 게임에 몰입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TREASURE 여러분도 그렇죠?
네.
네.
반응 보고 싶다.
그러니까.
하지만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했던 시간 즐거우셨기를 바라면서 아쉽지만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TREASURE 메이커 여러분들에게 한 명씩 인사드려볼까요?
오케이.
나갈까요?
앞으로 go go.
좋아요.
아, 그러니까 준규가 이쪽에서 이렇게 판을
진짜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오랜만에 해가지고 룰을 까먹었어요.
제가 이렇게 그래, 그러니까 정우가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야, 룰을 까먹었어. 준규 형은 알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살짝.
아니 요시가 나한테 나 죽었는데 나한테 공책에 써가지고 의사가 사람 살릴 수 있는 거야.
살짝 아사히 형 아사히 형 땡. 네.
그래서 살릴 수 있어 그거.
미안해.
살려도 돼.
다음에 잘할게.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고마워.
진짜 대박이다.
자, 그러면은 아사히부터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오늘 이제 결말이 좀 충격이었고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트레저랑 같이 마피아를 할 때 저는 꼭 사회자를 보는 사람이거든요. 항상 MC예요.
맞아.
그래서 제가 그 실전판에는 항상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어김없이 못했고 하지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구나. 어디지? 아, 여기구나. 정말 TREASURE 메이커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뜻깊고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TREASURE 메이커 여러분들도 역시 저랑 정우를 빨리 이렇게 보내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네, 정말 재밌었고 그리고 준규랑 예담이 정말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준규 형한테 많이 실망했습니다. 처음부터 준규 형이 저를 영입해가지고 이제 같은 팀 신인 척 하면서 저를 완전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엔 시민팀이 졌지만 그래도 트레저와 함께 이렇게 마피아 게임도 하고 TREASURE 메이커분들도 함께 하니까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 꼬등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최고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의사가 사람 살리는 직업인지 몰랐던.
진짜 솔직히 말하면 약간 오랜만에 해가지고 룰을 약간 살짝 까먹었거든요.
그래요?
진짜 진짜 살릴 수 있는 건지 조금 까먹어가지고.
사람 살릴 수 있니?
아니, 댓글에 요시를 응원하는.
근데 진짜 이런 친구가 있어야 재밌어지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인정. 밸런스
이래서 밸런스가 잘 맞았어요.
진짜 근데 미안하긴 하다. TREASURE 메이커 미안해. 네, 오늘 재밌었어요.
인정.
쏘리 쏘리.
사람 살려도 돼? 돼. 왜 안 살렸어?
우리 투팍 미안해요.
네, 오늘 이렇게 재밌게 TREASURE 메이커 분들이랑 같이 마피아 게임해서 너무 재밌었고 또 그리고 예담 씨, 예담 씨의 아주 저의 멱살을 잡고 캐리를 해버리는 이런 상황 너무 멋졌고요.
아, 예,
그리고 같이 재밌게 당해주신 우리 뭐 시민팀 감사합니다.
이야,
네, 뭐 저는 뭐
잘했어.
진짜 대박이었다.
멋있다. 승자의 여유인가?
아, 감사합니다. 네,
벌칙 때문에 불안한데.
아이고, 저는 오늘 그냥 했어요. 그냥 <laughs> 시민이어가지고 그냥 했습니다.
좋아요.
마피아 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났다.
다음 가겠습니다. 네.
화났다.
저희 이렇게 저로 인해 희생당하신 많은 분들 죄송하고요.
이야.
하지만 이렇게 재밌게 마피아 게임 할 수 있었고 TREASURE 메이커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를 악마로 만든 거는 저를 못 잡은 저를 여러분들입니다. 제 탓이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 예담 씨가 게임 도중에
메시지 왔습니다.
네.
보낸 메시지가 있었는데 제가 게임 때는 못 받았어요. 근데
와, 제일 혁수가 뭐냐 진짜.
아니 근데 준규 형한테 티 좀 내지 말라 전해주세요.
이거 준규 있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티 났어요?
티 나잖아, 딱 봐도.
형 어떻게 알았어? 아, 우리 둘은 사전에 서로 마피아인 걸 알고 있었어요.
알았었어.
아, 진짜?
네.
어떻게? 우와.
사전에 이제 알게 됐죠.
불러주셔서.
아.
화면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전드.
아니 나 근데 꽤 티 안 났는데.
근데 언급이 좀 돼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제가.
아, 그러긴 하죠.
네, 굉장히 티 많이 났어요.
왜냐면 제가 한번 몰고 가야 이게 풀리거든요.
그러긴 하죠. 근데 예담이가 진짜 잘해줬어요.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자, 마시고요.
네.
인사 가보겠습니다.
일단 너무 재밌었고요.
네.
마피아 둘이 너무 잘했네요. 제가 어깨 똔똔 했는데 준기 형 어깨.
그러니까 난 그래서 마피아가 넌 줄 알았어.
그리고 처음에 예담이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뭐 응?
뭐라 물어봤지?
마시오 형 시민이야? 근데 솔직하게 말해버렸어. 다음에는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마시오 매력이죠.
귀엽네요.
네. 일단 투팍 되게
투팍 피해자.
할 말 많죠?
네, 되게 재밌었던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네, 또 TREASURE 메이커 여러분들도 저를 몰아가시고 네, 모든 분들이 저를 몰아가셔서 제가 또 이렇게 경찰의 직업을 가지고도 이렇게 찾지 못했지 않았나.
아쉽다 아쉬워.
하지만 솔직히 재밌긴 했잖아요. 솔직히 재밌는 게임이어서 네, 만족합니다.
재밌었어요.
다음에는 제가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Yes.
좋아요.
다음번에 이길 수 있어.
경찰 정우.
재혁이 형.
정말 너무나도 재밌는 경기였고요.
귀엽다.
이제 준규 형과 예담이한테 완전 속아가지고 이렇게 발라당 패배해버렸는데 다음에도 한번 기회가 있다면 승패를 뒤집어서 시민팀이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규 1등. 좋아요.
네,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뭐.
네, 네, 예담 형이 너무 잘했어요.
천국에 돌아가시겠네요.
너무 잘했어요.
예담 형이 진짜 몰입해가지고 네, 거의 예언을 하시더라고요.
날 섭외했어.
알겠습니다. 카메라.
여기도 귀여워.
카메라 좀 봐주세요, 제발.
귀여워.
감사합니다.
진짜 귀여워.
네, 그래서 잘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니 원샷인데 자꾸 땡지네.
정한이 또.
네, 그렇다면 아쉬운 마음을 달래줄 우리의 밤 데미 벌칙 룰렛을 불러보겠습니다.
예! 10명이에요.
10명이서 해야 돼.
저희는 이제 벌칙 안 하는 거야.
와.
와우.
큰일 났다.
준규랑 예담이가 돌리자.
제가 돌리겠습니다.
이거 게임이 시작되기 전에 저희가 직접 적어놓은 벌칙 다들 기억나시죠?
들어주세요.
네.
네. 오늘 진 팀은 이 중 어떤 벌칙을 받게 될지
네.
제발.
아이고.
돌려보겠습니다.
10명이 받아야 돼?
어떻게 할래?
형이 돌려.
굴려주세요.
굴려주세요.
나 형 손을 믿어.
둘, 셋.
제발 가자.
뭐야?
보라색이네, 보라색.
엉덩이로.
보라색이야. 보라색이야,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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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로 이름 쓰기로 사랑했어.
아, 이거 내가 같이.
10명이서. 징그러워. 징그러워.
아니, 조를 나눌까? 조를 나눌까?
조를 나누실래요?
조를 나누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다 같이 그냥.
다 같이 해요.
다 같이 할까요?
다 같이 한번
아, 5대 5명 다섯 명.
5대 5로.
여기 이렇게 반 가는 거야.
그럼 이제 반 정하고 계시고요. 네, 한 번 더 돌려야 돼요.
딱 다섯이네.
그러니까 다섯 다섯 나눠서 벌칙 두 개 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 5대 5로 이름 쓰자고.
근데 그것도
10명이 엉덩이.
그 좋은 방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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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다 똑같은 벌칙 하면 재미없잖아요. 다 엉덩이 똑같이 이름 쓰면 어떡해요?
어려워. 근데 뭐가 벌칙이야 이거?
아, 감사합니다.
자,
벌칙 하나 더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요?
네, 5명씩 주워 짜주시면 되고요.
어떤 5명?
일단 이렇게 5명,
네, 5명, 5명.
이제 그걸 이제 가위바위보 하시면 될 거예요. 저희는 제가 돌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제발.
이거 뭐가 나올지 봐야 돼.
다시 해주실 수 있어요?
이거 끊겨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꾸 간다. 그냥 딱 멈췄을
네, 이걸로 갈게요.
가게 새 버전의 사랑의 외치기.
오케이 오케이.
비교적 쉽다고도 할 수 있죠.
우리 대표 어딨어?
대표 이제
대표님들.
자, 우리 대표 아사히.
우리 대표 가위바위보에서 미션 정해.
우리 포커페이스.
엉덩이 이름 쓰기 아니면 사랑해.
아이고.
뭐 하고 싶은데?
이제
사랑해 그래도 세 가지 버전.
안내 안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이고. 안 내면 안 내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이고.
자, 엉덩이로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어.
사랑해를 세 가지 버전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 재호가 여기
네, 여기 먼저 가서
세 가지 버전 사랑해 얘기하기.
오케이.
오케이.
자, 빠져줍시다.
세 가지 버전을 저희가
야, 근데 이거 한 명씩 세 가지 버전을 총.
괜찮네.
좀만 뒤
그럼 저희 다 같이 맞춰가지고 같이 자, 일로 와봐. 자, 알려줄게. 자, 알려줄게.
너 진두지휘.
세 가지 이렇게 해주세요. 그 cute 준경 아이디어인데 cute, 섹시, 박력인데요. 일렬로 서서 이제 한 명씩 세 개, 세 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명씩 세 개씩?
네, 한 명씩이요? 하는 거죠.
그럼 일렬로 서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총 15. 아, 빨리 빨리.
Calm down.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Cutie.
가보자 가보자.
섹시,
박력.
사랑해.
자, cutie였고요.
그럴 수도 있어.
자, 섹시 갑니다.
이름이
하나, 둘, 셋.
이름 쓰는 거.
자, 섹시였습니다. 자, 박력 갑니다.
이름이 무신돌이지.
하나, 둘, 셋.
사랑해.
좋습니다. 자, 다음 사람 가겠습니다. 정하이 가겠습니다. 자, cutie 가겠습니다. 자, 써가지고 둘, 셋. 자, cutie 가겠습니다. Cutie였습니다. 섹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어우, 섹시였습니다. 박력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사람 가겠습니다. 루토 가겠습니다. 자, 여기 좀 뒤로 치겠습니다. 둘, 셋.
사랑해.
네, cutie였습니다. 섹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아우, 섹시합니다. 박력 가겠습니다. 셋. 아우, 좋습니다. 자, 마시로 가겠습니다. Cutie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우, 귀엽습니다. 자, 섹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우, 섹시해요. 자, 박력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네, 이렇게 저희가 벌칙을 마무리해봤는데 cutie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제 2초간.
얘기해.
자, cutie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자, cutie였습니다. 자, 섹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섹시였습니다. 박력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박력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엉덩이 오시면 되겠습니다. 엉덩이.
엉덩이 조로 오시기 바랍니다.
엉덩이죠 뭐예요? 엉덩이죠.
귀엽잖아요.
살렸다. 살렸어, 살렸어.
엉덩이로 이름은 단체로 쓰겠습니다.
단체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그래.
아, 진짜 이거 괜찮나?
너무 좋아.
아니면 자기 이름.
그러니까 다 같이
빠져주자.
여기서 쓰면 돼.
아, 오케이. 자, 제가 여기 노래 틀어주나요?
노래라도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할까요?
진짜.
똥.
아니야.
그래요. 자, 이제 준비해 주시고 4부터 쓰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4.
뭐지?
4.
네, 4. 네, 이제 랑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랑이.
리을. 아, 이을. 지훈이 형 잘하시네요. 자, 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도영.
오케이.
네, 여러분들 속고 속이는 여기는 어딥니까?
쉿! 우리의 밤!
내가 바보 같아 보이겠지. Yeah. 심장이 너 없인 뛰지 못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We going hard. 더 뜨겁게.